한미반도체 여러분들 찐찐찐이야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드디어 코덱스 반도체 2종 전체 반도체 ETF 중 연초 이후 수익률 1위인 이 ETF 펀드에 우리 한미반도체가 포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자산 운용사, 특히 ETF를 추종하는 자산 운용사들은 이 한미반도체의 종목을 강제적으로 매수를 해서 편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합쳐 AI 반도체 안에 HBM 가치 사슬에 속하는 주식 한미반도체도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 우리 한미반도체 제가 분명히 팔지 말고 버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장중 2% 이상의 4%까지의 상승이 거래대금 2천억 가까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10만원 이상까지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존재하고 또 고점에서 어쨌든 다시 눌러주는 자리가 형성이 될 텐데 지금 이러한 자리까지 봤을 때 이제 곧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기 시작을 했다. 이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제가 우리 한미반도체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한미반도체에 관심이 없을 때 찐대표 혼자 미리 준비하세요. 이거 무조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죠. 9월 23일 한미반도체 단기적으로는 21선 근처에서 다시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삼성전자 HBM4 진입을 위해서라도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쓰고 있는 한미반도체의 HBM4 본더 활용이 적극 도입이 돼야 실현이 가능한 상황이다. SK하이닉스와의 독점 공급 계약이 8년 정도 유지가 되다가 최근에 철회가 되면서 지금 마이크론에게도 우리 한미반도체의 TC 본더 장비가 공급이 됐었죠. 자, 그 뒤에 이 마이크론이 엔비디아로부터 HBM에 대한 점유율을 높이기 시작을 했고, 최근에 이 HBM4에서도 SK하이닉스를 따라잡을 수 있는 추진력을 우리 한미반도체의 HBM 본더를 활용한 뒤에 SK하이닉스와 경쟁을 펼치고 있듯이 지금 삼성전자도 HBM4 본더가 무조건 적극적으로 도입이 되는 만큼 10월 실적 발표 전까지는 계속되는 공매도의 압박이 있어 보이지만 결국 ETF 이 편입의 발표를 보시면 공매도들도 아, 내가 이제 한미반도체를 더 이상 주가를 누르기에는 힘들 수 있겠구나, 명분이 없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빠지기 시작을 할 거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제가 이 짧은 한만 문장 안에 한미반도체에 깊이 있는 제 지식이 분석과 함께 들어가 있는 걸 인지하시죠? 그만큼 지금 보시면 이 한미반도체, 죄송합니다. 한미반도체의 기회는 어디에 있냐면 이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HBM 경쟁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랑 AMD의 HBM3 양산 공급에 성공을 했고, 이제 HBM4에서는 fluxless와 하이브리드 공법을 채택을 하는데, 그러려면 안정적인 적층이 가능을 해요. 반면에 삼성전자는 HBM3E qual test에서 1년 반 동안 통과를 하지 못하다가 이번에 통과 소식이 나오기 시작했지만 지금 본격적인 경쟁은 HBM4부터, 그죠? HBM4부터 경쟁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려면은 지금 HBM4를 승부를 보려면 장비, bonder, 생태계 협력이 없으면 현실적으로 SK하이닉스의 추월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뭡니까? HBM4 집중 전략은 가능성은 있지만 쉽지가 않다. 즉 다시 말해서 한미 반도체 같은 패키징 역량을 끌어올려야지만 경쟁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한미 반도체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수급 자체가 제가 이상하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외국인들이 그동안 매수를 안 하다가 이렇게 200억씩 간헐적으로 들어오고 또 기관들도 조용히 지금 매집을 합니다. 왜 그럴까 봤더니 어차피 지금 보시면 이미 20만원 근처에서 하락이 나올 건 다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자리를 좀 지켜주면서 이 9만원 이하에서 횡보 후에 상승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열어지기 시작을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목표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시면 이제 메모리 슈퍼사이클, 특히 AI 관련된 메모리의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되면서 수요가 넘쳐나는 시장이고, 지금 보시면 조금 있으면 엔비디아가 야, 나 HBM4 이거 빨리 받아야 돼. 높은 사양으로 이제 베라 루빈이라는 새로운 그래픽카드를 출시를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잡으려면 HBM4를 기반으로 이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SK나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이 한미반도체의 TC본더 4 없이는 절대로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가 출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우리 한미반도체는 TC본더로 HBM4를 싹3를 자신하고 있는 게 HBM4용 TC본더 양산을 위해 장비 테스트를 하는 곳은 한미반도체 제외하고 외국에는 ASMPT 싱가포르 회사밖에 없어요. 근데 이 회사도 마이크론이 분명히 말을 했어요. 야, 니네 별로 실력이 없다. 성능이 안 좋다라고 분명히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미반도체가 생산 장비를 독점을 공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국내에서는 한미반도체밖에 없고 그나마 해외는 ASMPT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미반도체가 HBM4 시장은 무조건 점령을 할 수밖에 없다. 월 생산 능력도 35대에서 45대로 확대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도 지금 장비 전환을 하기 위한 얘기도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이 삼성전자와도 지속적으로 만나면서 자, 실무진 논의가 이루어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SK하이닉스를 지금 이기려면 HBM4 TC본더를 한미반도체로 새롭게 계약을 맺지 않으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걸 마이크론을 사례를 보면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한미반도체도 사실 SK하이닉스와 더 이상은 친밀한 관계가 아니라 비즈니스 관계가 되면서 해외 고객사와 다양한 고객사를 동시에 노리고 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1등 아니면 죽는다라는 곽동신 회장님의 이 모토의 생존 철학에 맞춰서 본다면 이거는 와, 삼성전자와의 계약 소식도 잠재력이 있다라고 봤을 때 이거 완전 저점 아닙니까? 제가 옛날에 우리 APR 소개할 때 그 느낌 아시죠? 여기 우리 4만원 5만원대 갔을 때 여러분들 지금 K 한류 열풍도 있지만 K 뷰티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APR이 지금 미국 아마존에서 싹쓸이하고 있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진짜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못해도 2배 이상 갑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했어요. 어때요? 3, 4만원짜리 지금 5만원까지 갔던 게 25만원까지 지금 5배에서 6배 올라갔잖아요. 기억나시죠? 한미반도체가 지금 그러한 지금 흐름 속에서 저점을 찍고 가는 와중에 이거 눈앞에서 큰 장대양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랑 미래를 같이 하시겠습니까? 저는 증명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모든 한미반도체의 성장과 그리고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이 9월 말 뭐예요? 제가 대응을 같이 하면서 미리미리 저점을 맞춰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미반도체 언제입니까? 4월 9일 어디라고요? 4월 9일, 4월 11일 이때부터 제가 한미반도체는 누구와는 다르게 미리 저점을 잡아드리고 있었습니다. 볼 필요도 없어요. 한미반도체 4월 11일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저는 딱 한마디 할 거예요. 우리 찐 대표와 지금 함께 하면서 수익을 냈냐 못 냈냐 이거 하나로 결론이 납니다. 카카오, 두산, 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등 말씀해주신 모든 종목에서 수익 중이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하고요. 그만큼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 저한테 그냥 이렇게 아이디만 보내주시면 010-8204-2900으로 아이디 텔레그램 적어주셔서 제가 일치되면 승인을 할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냐면 우리 찐대표 채널 오시면 한미반도체, 자, 삼성 한미장비로 전환, 신무진 수차례 논의. 아, 또 어그로 또 많이 썼죠. 그죠? 근데 맞는 얘기예요. 10월 전까지 준비하세요. 자, 누르면 제가 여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보기 있죠. 이거 누르시면 링크 있어요. 링크 이거. 그래서 이거 누르면 제가 문자 쓰기 귀찮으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문자 칸으로 넘어갈 수 있게 제가 설정을 해놨고, 이거 누르신 다음에 아이디 써서 문자 보내고 가족방 입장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아이디가 뜨기 때문에 이름 확인되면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차례대로 하시면 돼요. 자, 링크 누르고 아이디 그냥 바로 문자 전송하기, 그 다음에 가족방 입장 링 누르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꼭 신청해 주시고, 중요한 건 뭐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 댓글 명강입니다. 믿고 따라갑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좋아요. 아이고, 너무 크겠다. 그죠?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또 구독도 해주시고 힘 많이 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지금 할 얘기가 좀 많아요. 어쨌든 오늘 한미반도체가 이제 우리 ETF 펀드에 들어가면은 이 ETF를 추종하는 투자자산 운용사, 기관들, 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매집을 해줘야 돼요. 기간까지, ETF가 편입될 때까지. 그럼 뭡니까? 당연히 상승이 오겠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하는 게 맞나요? 사실 매수를 해도 되긴 합니다만, 이 거래량이 좀 애매해요. 거래량이 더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흐름상은 저점에서 고점이 꺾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눌림목을 보고 최대한 21선 터치를 했을 때부터 매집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단 이 상승이 저점 높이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사실 9만원까지만 밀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100% 정답은 없기 때문에 우리 예측하자면 9만원 근처에서 한번 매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주봉 차트 보시면 어쨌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시도가 시작이 되려면, 자, 이 파동 흐름상 봤을 때는 일단 9만원까지는 지켜줘야 돼요, 일단. 그죠? 그래서 지금 이 20주선이 쭉 내려오면서 힘을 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형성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눌러주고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들, 제가 말했던 요런 자리들 연결을 해봤을 때, 자, 어때요? 아, 이번 9만원 눌렸을 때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럼 이번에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번 한번 눌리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아예 변곡이 생길 수 있어요. 자, 그 이유 첫 번째. 자, 10월달 이제 3분기 실적 발표 남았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우리 한미반도체는 뭐예요? 작년 5,500억 매출보다 지금 1조 매출 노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명분이 있죠. 왜 TC 본더를 우리 말고는 점령한 곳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 자, 2분기 두 번째 뭡니까? 현재 삼성전자와 HBM 장비 공급 소식이 높아지고 있고 AI 반도체 메모리 등 HBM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이제 차세대 그래픽카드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HBM4에 대한 수요가 이제 하반기부터 나오기 시작을 할 거다. 그리고 세 번째, ETF 편입을 했기 때문에 이 ETF를 추종하는 펀드나, 그죠? 투자자사 운용사들은 결국에는 이 종목의 물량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끌어올릴 거다. 이런 세 가지 가장 큰 이슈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매출 최대 2배 성장 기대, HBM4 TC본더 전량 수주 자신하고 있고 역대 3분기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는 만큼 지금 보시면 결국 이거를 다 쓸어 담는 거예요. 그리고 fluxless bonder라고 해서요. 연내 거래처에 납품한다고 했는데 이거 내년 초부터는 바로 fluxless 공법이 적용이 되면 HBM4를 기존 8개 D램을 쌓아 올리는 HBM3보다는 4개 더 많은 12개 D램을 쌓아 올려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두께 얇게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flux를 없애야 되는 작업이 필요하다. D램과 D램을 정밀하게 붙이는 여러 압착 장비 TC bonder 분야에서 전 세계 1위라고 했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되죠? 그림으로 가져오시면 D램들 이거 있죠. HBM은 D램을 쌓아 올려야 돼요. 그래서 촘촘하게 잘 적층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TC bonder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TC 반도체를 써서 장비를 써서 HBM 회사들이 이렇게 HBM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중간에 있는 이 연결고리들, 범퍼들이죠. 요거를 지금까지는 납땜을 하는 형식으로 땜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 땜을 없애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fluxless, 즉 중간 단계가 없는 걸로 적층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이 우리 한미반도체가 국내 유일하게 먼저 HBM4부터 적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D램을 하나 더 쌓을 수 있겠죠. D램 같은 경우에는 이 규격이 제한돼 있어요. 국제 반도체 협의 기구에서 이번에 772까지 높이를 720에서 HBM4만 적용을 해서 D램을 하나 더 올리게끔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fluxless 공법이 활용이 되면 더 많은 D램을 올리게 됐을 때 더 좋은 성능의 HBM이 나오기 때문에 이 HBM이 결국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높이고 지금 말한 엔비디아의 요청대로 새로운 베라 루빈이라는 그래픽카드에 HBM이 들어갈 때 한미반도체 장비가 설치가 되겠죠. 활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번에 경쟁을 밀리지 않으려면 무조건 한미반도체 장비 필요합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터질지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 9만원 밑에 이거 제가 매수하라고 했을 때 엊그제였죠. 그죠? 8만원 밑에 매수하라고 했을 때 6만원 밑에 엊그제였죠. 어때요? 여러분들 이 9만원 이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월봉 차트 보시면 본격적인 상승은 10만원 뚫어주면 상승 시작할 겁니다. 이거 9월 달까지는 뭐 그냥 그렇게 지나갈 수 있지만 10월 달부터는 여러분들 상승 나오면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왜? 매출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더 좋으니까요. 그때는 여기였죠. 지금 뭐예요? 주가가 여기입니다. 이게 맞아요? 아니죠. 공매도들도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 네? 보시면 공매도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9개, 18개까지 쌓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메릴린치 공매도, 골드만삭스 애들이 15만 주 매수하죠. 말이 안 됩니다. 예? 이 친구들 보시면 공매도가 5천억대에서 멈춰 있어요. 한 달 내내. 보이시죠? 자, 이거를 제가 6개월로 해볼게요. 보시면 6개월 내 보시면 이 5천억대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7월 달까지 2개월, 그죠? 그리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아예 애초에 70억 뭐 이렇게 됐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뭐예요? 공매도가 쭉 올라갔는데 5천억대를 지금 더 이상 깨지 않고 있다는 건 공매도를 늘려갈 수가 없는 거고 오히려 줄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매도들이 지금 이 한미반도체에 공격을 했을 때 9월 18일만 보더라도 이 화면을 꽉 찰 정도로 많았는데 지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18개에서 지금 14개로 줄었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제가 이거 거의 매일매일 체크해 드렸어요. 그죠? 그 말은 뭐다? 지금 9월달 됐는데 최초 의무 발생일. 자, 9월달에 지금 들어오는 공매도들이 없습니다. 남은 공매도들이 지금 5월달, 3월달, 4월달 들어온 애들이 전부고 8월달 더 재자산 운용사, 9월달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 말은 뭐다? 아, 이거 공매도가 지금 9월달에는 누를 생각이 없구나. 이해되시죠? 5월달이면 여기 여러분들, 5월달 여기 맞죠? 이때, 이때, 이때 들어왔던 애들 지금 계속해서 공매도 많이 눌렀고 수익 냈잖아요. 마지막 누르고 탈출할 겁니다. 숏 커버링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우리 가족방 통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주식엔 100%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후 틀리거나 고칠 내용이 있으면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 있게 말씀드렸듯이 주식판에는 정답이 없는 만큼 제가 살아있는 생물처럼 변해가는 정보를 상황에 맞게 판단해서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설정하는 게 중요한 만큼 우리 가족방에서 대응을 하고 있고, 중간중간 좋은 종목들, 셀바스 AI 같은 종목들도 제가 바닥 잡아갔다 가격대 드리면서 영상에서 언급 안 드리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발맞춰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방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010-8204-2900으로 텔레그램 아이디 만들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또 중요한 건 뭐다? 우리 가족방 안에서 대응하는 거 외에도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제가 추천주 10월 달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아직 이 가족방에서 소개를 안 시켜드린 비공개 종목이고 10월달 상승 나왔을 때는 제가 이 가족방에 공개를 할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면 제가 매수하려는 종목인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먼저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신 이 로얄티, 충성심을 제가 존중을 하면서 아직까지 공개 안 한 종목들 먼저 드리고 나서 미리 9월 달에 매수할 수 있게 10월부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먼저 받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열정, 절실함을 이렇게 비공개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직 공개하지 않는 비공개 종목 먼저 드릴 겁니다. 010-8204-2900으로. 그래서 텔레그램도 신청하시고 비공개 종목도 같이 받아보시면 일석이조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이제 경험하시면서 수익까지 얻는 그러한 증명을 10월부터 하실 거라는 기대감에 너무 흥분이 되고 있어요. 이제 막 유튜버들이 너도나도 한미반도체를 찍으려고 합니다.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근데 저는 말했죠. 그거 의미 없다. 옛날부터 정확하게 미래를 보고 준비했던 여러분들이 그들보다 더 나아요. 4월부터 지금 9월까지 5개월 동안 저 혼자 외침을 했었어요. 그 열매 결실이 이제 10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고생 많으셨고 조금 더 고생을 해야 되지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거 못 드리겠습니까? 추천주 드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꼭 받아서 예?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미반도체 고생 많으셨고 삼성전자와 결실을 맺을 때까지 끝까지 힘내자고요. 자, 오늘 오랜만에 힘 실어드리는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 드렸고요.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